제삼 차 일천번제 새벽기도회가 매일 새벽 본당에서 드려지고 있습니다. 기도는 미래를 위한 저축이다라는 주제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삼일까지 계속되는 일천번제 새벽기도회에 성도 여러분들도 본당에 함께 참석하셔서 기도에 응답받고 회복에 능력받는 은혜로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레이스 프리덤 사십일 기 남자기가 지난 금요일부터 은혜 가운데 열리고 있습니다. 한기용 목사님이 인도하시는 비전 강의가 오늘 오후 본당에서 있습니다. 집회를 인도하시는 목사님과 candidate 팀 멤버 여러분들을 위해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자기는 십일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비전센터 친교실에서 열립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성경으로 살아가자. 말씀으로 살아가자. 말씀의 진검 승부.
축하드립니다. 천국을 갈 때 시험 봐서 가면 다들 이렇게 열심히 공부할 것 같다고.
이천이십일 은혜 성경 퀴즈 대회가 십일월 이십일일 토요일과 이십일일 주일에 열립니다. 그룹별로 잘 준비해 주시고 참가하는 선수들을 위해 모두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경 범위는 구약성경 사무엘상하와 역대상하, 신약성경 에베소서부터 빌레몬서까지입니다. 이십일 토요일은 그룹 단체전, 이십일일 주일은 개인전으로 열리는 이번 퀴즈 대회에 그룹별로 잘 준비해 주시고 참가하는 선수들을 위해 모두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수감사절 특별부흥회가 십일월 십오일 월요일부터 이십일 토요일까지 청교도 신앙회복 영적 대각성 부흥회로 열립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오전 다섯 시 삼십 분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토요일은 오전 여섯 시에 열리는 이번 특별 부흥회에 성도님들께서는 풍성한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최상의 감사를 드리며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예배 헌금 시간이 따로 없습니다. 헌금은 본당 입구에 마련된 헌금함에 직접 하시거나 교회 홈페이지 온라인 헌금을 통해 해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소식과 자세한 내용은 교회 홈페이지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은혜 소식이었습니다.